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없는 거 같은데 이거. 없다, 없다, 없다. 아, 데프트라고? 정말 데프트일까 저게? 데프트가 솔직히 누군지 몰라요.
매 순간이
이거 성공인가?
퍼스트 블러드.
Nice shot! Nice shot! 좋아, 좋아, 좋아. 아파. 아씨, 존나 아파 저거. 아, 제 2렙 되면 바로 치고 오겠지 나한테? 와. 와봐, 와봐, 새끼야. 와봐, 와봐.
더블
나이스 샷. 쟤네 멘탈 깨졌죠 이제? 멘탈 끝났죠? Nice, nice, double kill. 곧 멘탈은 이미 부서졌을 거야 저 새끼들.
한순간도
아, 이미 경기는 많이 기울었을 거예요. 어? 저 새끼 뭐하는 새끼야? 참. 아, 왜 라인이 씨발 박혔냐? 존나 짜증나게. 너는 안 돼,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돼, 안 돼. 거기를 그냥 공짜로 지나가려고? 절대 안 되지. 6렙 찍었네? 괜찮아. 충분해, 충분해. 충분해요. 할 수 있어요. 충분해. 충분해. 할 수 있어.
적을
나이스 뽀삐. 나이스 뽀삐가 잘하고 있어. 뽀삐가, 우리 뽀삐가.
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?
오! 아파, 아파, 아파. 여기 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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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도. 아, 아파. 저건 아프다, 씨발.
아, 늦었다. 아, 늦었다, 이거. 아, 이거 살짝 늦었네. 아, 저건 아프다, 씨발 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top은 좋아요. top은 계속 충전먹어 올리고 있어. 아프다. 친구야, 아프다. 많이 아프다. 친구야, 많이 아프다.
당신을 치유하고
저거 쟤는 날직선일 때 때릴 거야, 분명히. 안다고. 여러 번 해봐서. 이럴 땐 이것만 치면 되지. 타워 포탑골드만 살살 먹고 빠지면 돼. 충분할 것 같은데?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되냐? 응, 잡아. 잡아. 잡으면 돼. 잡으면 돼, 친구. 친구 그냥 잡아. 케인 온다. 케인 나한테 왔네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된다, 친구야. 씨발. 아이고, 타워 철거 당하겠는데. 뭐야, 이거 뭐 나왔어? 그림 작업 나왔어? 존나 아프네, 씨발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정글 차이 아닌데? 생각 외로 잘하는데. 아, 아까 저기서 초반에서 나에 죽여놨어야 됐는데, 씨, 이건 실수인가? 어휴, 아파. 일부러 맞았죠, 이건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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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하면 죽어, 나, 씨발. 이건 내 실수에 잘못하면 확실히 들어와야 돼, 뽀삐가. 아이고, 여기서 지금 쓰면 안 되는데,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렐리아. 좋아요. 아, 전령을 미드에다 풀었어? 아, 이건 포블 무조건 나오겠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 어디까지 포탑을 주는 거야? 아니, 뭐 2차까지 파괴됐어. 말이 돼? 참. 3렙차네. 정글 3렙차. 야, 씨발. 왜래 이거? 위. 또 오브젝트로 싸워야 되는데 이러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야, 씨발, 이거 빨리 빼서 골카 빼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엄마? 씨발? 이거 이렇게 온다고? 똑같은 것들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거는 씨 말린다 게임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게임 말린다 말려.
아, 이게 말린다고? 이건 드래곤 줘야지 뭐. 여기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친구들. 야 씨발, 라인을 먹고 크든 빨리 커라 제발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잡을 수 있겠냐? 잡자 이거. 빨리 잡자. 희망이 보인다 친구들아. 여기 온다. 나 위험하다. 내가 위험하다 친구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영, 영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나.
전장의 지배자. 전장의 화신.
와, 르블랑이 잘하네. 야.
제가 갈게요.
오케이, 나이스. 나이스. 좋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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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죽어. 잘못하다가. 나 죽으면 안 돼. 친구들아, 나 죽으면 안 돼. 나 죽으면 안 돼, 친구들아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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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좋아요. 서렌 나올 때 됐는데 이제. 아, 그렇지. 서렌 나왔어. 좋았어. 이렐리아 주자. 이건 이렐리아가 존나 잘했다. 오, 봐봐. 이렐리아가 딜량 1등이잖아. 얼마나 잘했어.